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벌써 금요일인데요. <laughs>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시죠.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모세에게 물러나왔습니다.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회막과 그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특별한 옷을 만드는 데에 쓸 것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온갖 금붙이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장식핀과 귀고리와 반지와 목걸이 같은 것을 가져왔습니다. 손재주가 있으면서 일을 돕기를 원하는 여자들은 다 염소털로 실을 만들었습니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덮개에 달 줄마노와 그 밖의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제 QT와 이어지는 내용 같지요? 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어떤 것들을 가지고 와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반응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앞에 있는 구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모세에게서 물러나왔습니다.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가지고 오라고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의 무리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겠죠. 예물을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가지고 오십시오. 어떤 것들을 가지고 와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움직이고 스스로 마음이 동해서 예물을 바치러 이 모세에게로 나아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이 당시에 사람들은 이 마음이 움직여서 예물을 바쳤기 때문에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모세에게 나아갔을 거예요. 이어지는 구절을 전도사님이 또 한번 읽어볼게요. 그 예물은 회막과 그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특별한 옷을 만드는 데에 쓸 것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온갖 금붙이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장식핀과 귀고리와 반지와 목걸이 같은 것을 가져왔습니다. 아멘. 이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온 물건은 회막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제사장들이 입을 옷과 그 밖에 모든 장식들을 할 것을 사람들이 집에 있는 것들을 긁어 모아서 가지고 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강제로 예물을 가져오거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마음이 움직이는 사람은 예물을 가지고 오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더니 사람들이 정말로 마음이 움직였나 보죠. 남자나 여자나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금붙이를 가지고 왔대요. 이 사람들 광야 떠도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귀한 것들이 어디 있겠어요? 금붙이가 어디 있겠어요? 집에 있는 거 긁어서 가지고 왔다는 이야기죠. 왜요? 그들은 어차피 광야 생활을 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야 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금붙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겐 기쁨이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자들, 자매들은 장식핀과 귀고리, 반지와 목걸이 같은 걸 가지고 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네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외모를 가꾸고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그것들을 빼고 하나님께 내어드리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려고 이 당시에 여자들은 그런 행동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떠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더 기쁜가요? 아니면 내가 나를 꾸미는 데 쓰는 것이 더 기쁜가요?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나를 위하여 쓰는 것이 더 기쁜 일인가? 하나님을 위하여 쓰는 일이 더욱더 기쁜 일인가? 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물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을 또 한번 읽어보죠. 손재주가 있으면서 일을 돕기를 원하는 여자들은 다 염소털로 실을 만들었습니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덮개에 달 줄마노와 그 밖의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아멘. 사람들이 예물을 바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손재주가 있었던 여자들은 이 당시에 털로 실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 실로 천을 짜고 천으로 회막을 덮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뿐만 아니라 옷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래서 재능 기부라고 하잖아요. <laughs> 예물도 드리고 내 재능도 기부하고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재능과 예물을 기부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는 하나님께 다시 되돌려드리는 것이지 기부라고 볼 수는 없지요. 그러나 이 당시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의 사람들도 그렇고 가지려고만 하지 소유하려고만 하지 베풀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었을 거 아니겠어요?
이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께 내어놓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또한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덮개에 달 줄마노와 보석들을 바쳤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지도자들도 서민들만 예물 내시오, 서민들만 집에 있는 금붙이 가지고 오시오, 이렇게 하지 않았고, 자신들도 지도자들도 어쩌면 서민들보다 더 큰 희생과 더 큰 예물을 내어놓으면서 사람들을 독려했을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지도자들은 이렇게 예물을 내어드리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당신들이 많은 섬김을 하지만 예물로도 재정적으로도 헌신과 희생을 하겠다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랬을 때 지도자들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올바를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이 존경하는 지도자들은 다른 성도들보다 더 많은 헌신하던데요. 더 많은 희생하던데요. 더 많이 책임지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던데요. 여러분들도 지도자가 되고 싶다면 헌신과 희생과 책임, 이러한 덕목들을 잘 갖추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의 이 예물의 내용들을 쭉 읽어봤는데요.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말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렸어요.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내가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예물을 내어드려도 좋고요. 내 재능을 남들을 돕는 데 사용해도 좋고요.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데 사용해도 좋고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세워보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저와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깝지 않고 기쁨이 되고 숨기지 않고 내려놓음이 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함께 작은 QT 나눠주셔서 참 감사해요. 내일은 전도사님이 또 카페 가서 로덴 카페 가서 <laughs> 작은 QT 촬영하도록 할게요. 내일은 12시에 올라가는 거 알죠? 조금 늦게 올라갈 거예요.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너무나 사랑하고 내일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사랑부 가족들 사랑해요. 안녕.